네, 로미로미 하면 네 해주세요. 네, 로미로미. 네. <laughs> 잘했어. 네. 아, 저는 안 울어요. 저는 저 눈물은 이따가 메이가 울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눈물은 콘서트까지 가져갈게요.
아니.
콘서트에서 울자.
저도 안 울었어요.
<laughs>
거의 almost 울었어.
네, 근데 멤버들이 진짜 이번 앨범 진짜 열심히 그 공부 말고 준비했거든요. <laughs> 네, 좀 이렇게 올해 전부터 열심히 준비를 하고 이번 컴백 무조건 성공한다, 무조건 잘 된다, Say My Name 꽃길만 걷자 이렇게 다 같이 아 Say My Name 하면서 왔는데 아, 다 우니까 너무 슬프네요. <laughs> 아, 뭔가 감동적으로 슬퍼요. 네, 저도 아침에 UFO 들면서 약간 눈물 날 것 같았었는데.
맞아. 메이 언니 창문 보고 되게 감성적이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맞아.
옆에
메이는
차 타면 그렇게 돼. 감성 모드.
맞아.
창문 보고 있고.
맞아요. 근데 이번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우리가 열심히 했던 만큼 로미들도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고 UFO 저희 Say My Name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행복한 Say My Name 많이 많이 보여줄 테니까 앞으로도 따라와! 따라와! 로미 진짜 사랑해요. <laughs>